자동응답 보겠습니다. 디자인 바로 가기를 클릭합니다. 그리고 이쪽에 자동응답 modal, 이제 디자인이 나오는데요. 이걸 이제 modal이라고 합니다. 즉 신청을 하게 되면 즉석에서 보여드리는 응답입니다. 버튼 색상이고요. 그 다음에 버튼 hover 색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버튼 글자색 이쪽입니다. 그 다음에 버튼 외곽선색 이쪽에 있습니다. 내용 색상 여기입니다. 박스 외곽선색. 자, 이 전체 박스의 외곽선을 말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모달창의 배경색은 이 전체의 색상입니다. 배경색. 그 다음에 이제 내부 박스 선색, 내부 박스 선, 여기죠. 내부 박스입니다. 이 색상 가리킵니다. 그 다음에 외부 배경색이라는 것은 뭐냐면요. 이 모달창 바깥쪽에 이 외부의 배경색을 어둡게 해서 이것을 두각시키고 이거를 이제 부각하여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이 외부 배경색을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외부 배경색을 이제 투명도로 조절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것을 이제 신청을 하고요. 신청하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제 요 바깥쪽의 색상을 이제 블랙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요 색상을 약간 이 색상이 그대로 이렇게 보이게 하는 것은 이 색상이 투명하게 되면 이제 이 뒤에 있는 배경이 그대로 보입니다. 그런데 지금 이것을 이제 데스크톱 형태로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럼 데스크톱에서 이렇게 제가 화면을 좀 넓혀보면요. 이 뒤에 배경이 그대로 나타나잖아요. 근데 이제 이 뒤에 배경을 아주 블랙으로 하게 되면 이게 다 안 보이고 이 색상만 보인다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여기는 지금 배경이 지금 그대로 다 나타나죠. 이런 식으로. 근데 여기는 지금 보면 이렇게 검정색으로 되어 있죠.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신청을 했었을 때 이 뒤에 배경을 보이느냐, 아니면 검정으로 하느냐, 아니면 다른 색상으로 하느냐, 아니면 투명하게 투명도를 조절해서 약간 이것을 어둡게 해서 이제 이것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 외부 배경색 블랙으로 하지 않고 밑으로 쭉 내리면 여기서 이제 색상표가 있으니까 이걸 참조해서 하는데요. 이쪽 부분에서 이 뒤에 숫자가 자, 5로 되어 있죠. 이 숫자가 높을수록 0.5, 0.1, 0.9까지 쓸 수 있습니다. 여기가 지금 0.5거든요. 그러면 불투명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0.1 이렇게 되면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투명도에 가까워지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투명도를 조절해서 이 외부 배경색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. 여기까지 자동 응답 모달창 디자인을 살펴보았습니다.